안녕하세요. 스텔라예요. 엠보 니들 끼우는 거 제가 이것 때문에 욕도 많이 먹었는데 이제 포장 벗기는 방법 여기 있거든요. 여기 끝부분 바늘 부분은 건드리지 않고 끝부분 해가지고 쪽으로 뾰족한 쪽으로 그래서 되도록이면 손에 안 닿게 해가지고 빼요. 해가지고 끼우세요. 자, 끼워가지고 쪽으로, 그러니까는 요 사선 있는 쪽이 바늘 부분이 긴 쪽으로 너무 들어갔는데, 그래서 조여주세요. 돌려주시면 돼요. 근데 이게 처음 보기에는 쉬워 보이는데 직접 조작을 하려 그러면 좀 힘든데 저는 이런 식으로 쓰고 있어요. 자, 언니 한번 해보세요. 잘 잡고 돌려주셔야 돼요. 여기 잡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되도록이면 이 바늘 쪽 그쪽이 손 안 닿게 하세요. 각도가, 자, 손 놔보세요. 너무 갔어요. 이 정도. 반대로 돌려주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풀어준 다음에 가운데다 코, 자, 가운데다가 일단 넣으세요. 어느 정도 넣으세요. 이 정도. 그 다음에 밀어주시면 돼요.
한 45도로.
45도 정도 해가지고. 빠지는 길이는 크게 상관없는데 지금은 너무 짧은 것 같아요. 시술할 때 조금 불편해.
아, 그래요?
조금만 더 길게 하는 게 저는 편하더라고요.
그러면 조금 이따 빼요.
되도록이면 여기 끝부분은 되지 않고 해야 된다는 거 연습할 때도.
예.
예.
각도가 좀 틀린 것 같다.
자, 됐어요. 각도. 이런 식으로 끼워서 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끼우는 게 이렇게 안 끼우고 뭐 일자로 끼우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입체거든요. 입체에다가 댔을 때 여기가 일자가 돼요. 자, 입체에다 댔을 때 잘 안 보이네요. 입체에다 댔을 때 그냥 이렇게 내가 요 대를 직각으로 댔을 때 여기 사선으로 끼우면 여기 사람이 눈썹 입체이기 때문에 딱 돼요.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잘 안 보이는데 그래서 댔을 때, 칼을 댔을 때 여기 펜을 직각으로 잡았죠. 댔을 때 일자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끼워요. 그래서 여기 옆부분 할 때도 편해. 여기도 다 입체이기 때문에 됐을 때 일자가 돼요. 요 펜을 직각으로 했을 때 여기 일자가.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하고 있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다시 한번 해보세요. 잊어먹지 마세요. 이게 되게 헷갈려요. 처음 이렇게 끼우는 거는 손에 안 익어도 어떤 식으로 모양이 된다는 건 알겠지, 언니? 일단 넣은 다음 밀어서 넣을 생각을 하지 마시고 일단 넣은 다음에 미세요. 일단 어느 정도 넣은 다음에 내가 길이 어느 정도 잡았죠? 밀면 돼요, 손톱으로. 그래서 조여주면 돼요. 언니 같은 경우에 처음부터 밀어서 넣으려고 그러거든요. 그렇게 넣으려고 그러면은 조작이 쉽지 않아요. 처음엔 그냥 일직선으로 넣어요. 그다음에 어느 정도 길이 내가 원하는 길이를 한 다음에 밀어주면 돼요. 살짝 밀어주고 잡고 돌리면 되죠. 자, 언니 밀지 말고 일단 길이를 잡으세요. 길이를. 근데 자꾸 언니는 그냥 넣으면서 밀라 그러는데 일단 넣을 때는 그냥 넣으세요. 일단은 그냥 넣은 다음에 어느 정도 길이 내가 원하는 길이가 있잖아요. 길이를 해놓은 다음에 해놓고 싹 밀어주면 돼요. 그럼 간단해요. 처음부터 밀어놓고 처음부터 이런 식으로 넣으려 그러면 힘들어요. 처음에는 그냥 일직선으로 넣으세요. 여기가 십자로 돼 있잖아요. 그냥 넣으세요. 일직선으로 넣으세요. 그 다음에 미세요. 조여주세요. 네? 자, 그냥 일직선으로 넣으세요. 길이 정한 다음에 미세요. 손 이렇게 살짝만, 네, 됐어요. 조여주세요. 됐어요. 자, 여기까지 할게요. 좋은 하루 되세요. 스텔라.